BTS가 음주운전 사건에 휘말릴 거라고는 솔직히 생각지 못했습니다. 얼마나 도대체 술을 마셨던 걸까요? 검찰까지 넘어가면 결국 선고를 받게 될 기본 벌금은 최소한 천만 원 정도 될 것 같고요.
음주운전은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집 밖에서 술을 마실 거라면 꼭 택시 부르시고 버스 타고 대리 부르세요.
저희가 BTS 영상을 찍은 적이 없죠. BTS가 워낙 세계적인 스타고, 그리고 BTS를 비판하거나 옹호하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항상 조심스럽기 때문에 BTS가 음주운전 사건에 휘말릴 거라고는 솔직히 생각지 못했습니다. 왜냐면 가만히 있으셔도 우선은 이미 세계적 스타이고 사생활 관리가 워낙 잘 되는 걸로 알고 있어서 이런 일이 일어날지 몰랐는데 잘못된 행동을 했었을까라는 아쉬움이 굉장히 많이 남아요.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또 파장이 워낙 컸기 때문에 에스엔에스에서 슈가 챌린지라고 해서 술병 들고 운전대 앞에서 촬영을 하는 이런 또 영상들이 많이 돌고 다니고 있습니다.
매니저가 없는 것도 아니고 술 마시고 이런 전동장치 같은 걸 타도 괜찮다고 생각한 것 같은데, 심지어 적발 당시 혈중 알코올 농도가 자그마치 영 점 이칠 퍼센트라고 합니다. 실제로도 음주운전 사건 보면은 이 정도 영 점 이가 넘는 사건은 그렇게 흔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높은 겁니다.
저희 음주운전 사건의 상위 십 퍼센트 안에 들 정도고 영 점 이이칠이면 뭐 소주 한 병 <laughs> 이 정도로는 절대 나올 수가 없고, 그리고 실제로 대부분 분들이 영 점 이이칠 정도에서 단속을 당하면 자기가 어떤 일이 있었는지 기억을 잘 못하는 수치입니다. 얼마나 도대체 술을 마셨던 걸까요? 경찰 조사를 앞둔 상태에서 앞으로 사건이 어떤 식으로 진행될지, 슈가는 어떤 처벌을 받으며 현재 복무 중인 사회복무요원에는 영향이 없을지 저희 LAW MANS가 법적인 시선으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할 내용이, 그래서 BTS도 일반 사회랑 똑같이 음주운전 처벌 받는 거냐? 일 텐데요. 인터넷 뉴스 기사를 보면은 슈가의 음주운전 관련 내용과 함께 어떤 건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이 퍼센트 이상으로 음주운전 적발될 경우 이 년 이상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만 원 이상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또 어떤 글은 면허 취소와 함께 범칙금 십만 원의 행정처분이다 라는 내용이 있어요. 기사마다 언급하는 처벌 수위가 너무 달라서 읽는 사람 입장에서는 약간 혼란일 것 같습니다.
이게 왜냐면요, 음주를 한 다음 어떤 이동장치를 탔냐에 따라서 그 법률 규정이 다르게 적용됩니다. 지금 욕을 먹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처음 입장 표명을 했을 때 전동 킥보드를 타고 이동했다고 했는데, 이렇게 되면 개인형 이동장치로 분류가 돼서 음주운전을 해도요, 행정처분은 받지만 형사처벌은 아예 받질 않습니다. 범칙금이 부과되면 끝이죠. 다만 전동 킥보드가 아닌 전동 스쿠터를 타면 이야기가 완전 달라집니다. 어떻게 바뀌죠?
전동 스쿠터는 일반적인 자동차 음주운전과 동일하게 처벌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빅히트가 일부러 사건을 축소하려고 전동 스쿠터가 아닌 킥보드로 발표했던 거 아니냐, 이런 난리가 나서 결국 번복을 했고요.
그리고 도로교통법상 음주운전 처벌 규정은 알코올 수치에 따라서 차등되게 기재되어 있는데 지금 수치가 엄청 높아요. 그래서 엄하게 처벌받을 가능성이 꽤 높습니다.
현재 슈가에 놓인 법적 문제는 음주운전뿐만 아니라 번호판 미부착, 의무보험 미가입, 반대편 인도 역주행 등 여러 의혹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물론 경찰 조사를 받은 후 모든 사실들이 다 결론적으로 밝혀지겠지만 한순간의 잘못된 판단으로 인해 앞으로 본인이 얻을 수 있었던 더 큰 가치와 여러 기회를 날린 것 같아서 조금은 안타깝네요. 특히 지금 김호중 사건 그리고 음주 사망사고 등으로 인해서 음주운전에 대한 질타가 강하거든요. 이런 분위기에서 이렇게 또 음주운전을 해버려서 더 좀 이런 사회적 여론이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음주운전과 함께 논란이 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사회복무 부분입니다. 슈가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구월부터 사회복무 요원으로 대체복무 중인데요. 뉴스 보도에 따르면 슈가는 사회복무연수센터에서 받는 사박 오일간 교육 당시 군인장에도 불구하고 잠만 자고 일진인 줄 등 불성실하게 교육에 임했다는 목격담이 나왔습니다.
뭔가 BTS 하면 항상 모범적인 이미지 같고 되게 멋있다고 느껴졌는데 한순간에 그런 판타지가 좀 무너져 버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아쉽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또 이야기한 게 뭐냐, 슈가는 결국 지금 군인 신분이 아니냐, 복무 연장을 하거나 더 엄하게 처벌해야 하는 거 아니냐라는 겁니다.
물론 이제 사회복무요원은 엄밀히 따지면 법적으로 군인이 아닙니다. 일반인 민간인이에요. 사회복무와 관련된 병무청 규정이 있고요. 근무 시간에 음주, 도박, 풍기문란, 뭐 그 밖에 기강문란 행위가 적발될 시에는 해당 오 일간 복무기한이 연장되기도 합니다. 이런 규정이 있어요. 슈가의 경우는 근무 시간인 오후 여섯 시 이후에 음주운전 적발된 것이기 때문에 이는 품위유지 의무 위반에 뭐 명백하게 위반된다고는 보기 어렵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군형법 적용받는 것도 아니고 사회복무요원이 공무원 신분도 아닌 만큼 뭐 처벌과 별개로 내릴 수 있는 인사상 뭐 불이익은 딱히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왜 이렇게 이제 신혁범 변호사님 잘 아냐면, 신혁범 변호사님이 사회복무요원 출신이시죠?
네, 사회복무요원 출신.
<laughs> 분명 이런 슈가의 음주운전 적발 사건에 대해서 누군가 병무청에 민원을 넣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드는데요. 형사처벌을 받아도 일 년 육 개월 이상의 실형을 받아야 병역이 면제되고요. 병무청과 복무기관 모두 별도 조치를 하지 않는 것으로 입장을 정리했기에 슈가의 전역일에는 큰 영향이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음주운전에 적발된 슈가가 앞으로 해야 할 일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선 앞으로 있을 경찰 조사, 그리고 검찰 조사 등을 성실히 받아야 할 거로 보입니다. 법적 대응이야 어차피 당연히 HYBE 소속 전담 변호사님들이 들어있을 것이고 그분들이 알아서 조력을 해주시겠지만, 도의적으로 본인의 명예에 대한 무게감과 책임감을 가지고 앞으로도 음악으로 전 세계 팬들에게 계속 사랑받고 싶다면 핑계 없이 진심으로 반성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신 변호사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혈중 알코올 농도 수치가 영 점 이 퍼센트가 넘어가면 아마 본인이 운전은커녕 제대로 걷기도 힘들다는 거를 알았을 건데, 물론 술에 취했으니까 알아도 몰랐던 거랑 똑같겠죠.
음,
음, 어쨌든 집에 좀 빨리 가겠다고 밤이라 차도 많이 없으니까 안전하겠지 싶어서 음주운전을 하신 것 같아요.
또 스쿠터니까.
그런데 적발되는, 음, 적, 근데 적발되는 순간 인생에 엄청나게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을 이제는 깨달았겠지만 당시에 그걸 인식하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너무 안타깝습니다.
네. 아무리 초범이라도 음주운전 처벌은 정말 오 년 전이랑 상상할 수도 없거든요. 윤창호법 이후로 점점 강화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도 양형 기준 자체가 상당히 무겁습니다. 슈가 역시 전동 스쿠터 음주운전 혐의로 검찰까지 넘어가면 결국 선고를 받게 될 기본 벌금은 최소한 천만 원 정도 될 것 같고요. 다만 초범이고 스쿠터였고 사고가 없는 점 등을 반영해서 솔직히 말씀을 징역이 나오기에는 조금 어렵을 거고, 네, 초범이면 거의
거의 불가능하죠. 그리고 스쿠터는 원래 벌금도 낮게 나옵니다.
네네, 약식 명령으로 벌금 나오거나 재판에 올라가게 돼도 벌금 나올 거로 보입니다. 이렇게 만취 상태로 음주운전을 하게 해서 나중에 여러 번 처벌을 받게 되면 당연히 가중처벌 받게 돼서 그때는 벌금형이 아닌 실형으로 적어도 뭐 이 년 육 개월, 길면 사 년 이하의 징역이 선고될 수 있을 만큼 중요합니다. 따라서 초범도 당연히 요즘 점점 강화되는 추세고 재범이라면 정말 실형이 많이 나오거든요. 음주운전 사건의 경우는 초기 단계부터 빠르게 변호사와 상담을 하고 법적 조력을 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유튜브 채널에 음주운전 처벌이랑 법적 대응에 관련된 영상이 정말 다양하게 올라와 있는데요. 시간 되실 때 이 영상들만 보셔도 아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음주운전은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집 밖에서 술을 마실 거라면 꼭 택시 부르시고 버스 타고 대리 부르세요.
기사 같은 걸 보니까요, 서울 용산에 있는 HYBE 사옥 앞에는 슈가의 탈퇴를 촉구하는 근조 화환도 놓여있고 슈가의 BTS 탈퇴를 촉구하는 여론의 글이 많이 올라오고 있다는 것 같아요. 잘못을 했다고 무작정 사람을 또 그렇다고 까내리거나 명예훼손을 하는 것보다 다시는 똑같은 실수를 하지 않도록 적당한 질타를 하는 것이 또 어떨까 싶습니다. 물론 형사처벌이나 이런 부분들은 당연히 자기 죄값에 따라 엄격히 받아야 되는 것이 전제돼야 될 거로 보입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초범이고 처음이고 일 회였으니까 한 번은 봐주자. 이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아닙니다. 전 개인적 생각은 그렇게 되면 한 번은 해도 되는 거냐 음주운전 이런 식의 인식이 퍼질 수 <laughs> 인식이 퍼질 수 있기 때문에 아예 안 돼요.
된다는 게 아니고 처벌은 받되 이제 사람을 매장시키거나 이제 비난하진 말자, 뭐 이런 취지입니다. 오해하지 마시고요.
맞습니다.
뿐만 아니라 요즘 개인형 이동장치라고 하죠. 전동 킥보드 및 전기 자전거 등 음주운전과 무면허운전 적발 건수 되게 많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처벌 등이 강화될 수 있도록 법령이 개선된다고 합니다. 자세한 소식은 저희가 다른 영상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지금까지 로맨즈의 남성진 변호사,
신학범 변호사였고요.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